네, 안녕하십니까. 제스테입니다. 어, 어저께는 제 얼굴이 안 나왔죠. 예. 오늘은 저희 또 임주임이 있기 때문에 어, 또 촬영을 제가 또 부탁했습니다. 오늘은 어, 어저께는 저희가 이제 해수용 어, 시가렛 제로 제품을 제가 설명을 드렸었고, 오늘은 저희가 담수용, 담수 전용으로 이제 제작되는 시가렛 원, 원 시가렛이라고 했죠. 그죠? 그 제품을 제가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사이즈는 네 가지입니다. 네 가지인데 삼백오십, 사백오십, 육백, 구백 요렇게 네 가지로 구성이 될 겁니다. 삼십 큐브는 어, 계속 진행을 할지 뭐 진행을 못하게 될지 그건 아직 결정을 못해서 라인업에는 지금 현재는 빠져 있는 상태고요. 요 네 가지 모델로 저희가 정식으로 출고를, 그 출시를 하고 이제 판매에 들어가도록 할 겁니다. 네. 뭐 전체적인 그 표면적인 디자인은 그 시가렛 제로 제품이랑 동일해요. 예, 뚜껑 스타일은 뭐 시가렛 제로는 스키머 칸 때문에 이렇게 그 라운드가 많이 진 뚜껑이었지만, 어, 담수용 같은 경우는 스키머란 장비가 없기 때문에 저희가 이게 조명을 걸 수 있는 요 브라켓 홈 정도밖에는 없어요. 거치가. 그러니까 거의 다 덮인다고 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어, 그전에는 어제도 말씀드렸다시피 그전에는 블랙으로 된 포맥스 재질로 저희가 뚜껑을 만들었다면 지금은 그거보다 훨씬 더 고급스럽고 어, 뭐 훨씬 더 내구성 좋은 어, 폴리카보네이트 소재라는 그 투명, 예, 투명으로 된 소재로 저희가 이렇게 뚜껑을 만들고 있습니다. 막 각인된 디자인이나 이런 거는 다 똑같고요. 예, 마찬가지로 두 개로 분할되어 있습니다. <coughs> 그러면 일단은 뭐 세부적으로 조금 담수용은 또 어떻게 조금 더 진화가 됐는지, 어, 저희가 뭐 진화가 되지 않은 모델을 출시하진 않았겠죠, 그죠? 그 어떤 부분이 변화가 됐는지 저희가 간략하게 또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먼저 어, 이번 소개해 드리는 부분은 어차피 삼백오십, 사백오십, 육백, 구백 전부 다 보면 이렇게 물 흐름이라든지 이런 거는 거의 동일해요. 이제 격벽 넓이라든지 이런 게 조금 조금씩 다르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육백 모델을 기준을 잡아서 저희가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모델은 저희가 원하신다면 뭐 간략한 도면이라든지 이런 걸로 저희가 또 나중에 궁금하신 부분들한테는 또 안내해 드리도록 그렇게 한번 잡아 볼게요. 어, 보세요. 일단은 예, 요 삼백오십 빼고 여기 출수구 형태는 여기 어, 오리주둥이가 이렇게 달리겠죠. 그리고 요거는 이제 탈부착이 가능하고요. 펌프는 칠와트 펌프를 기본적으로 챙겨 드릴 거예요. 모든 제품에.
부족하다 싶으시면 어, 개인적으로 원하시는 모델로, 어차피 여기 어, 그 펌프 라인이 실리콘 호스이기 때문에 어떤 펌프든지 호환이 돼요. 그러니까 그거 참고하셔가지고 칠 와트 펌프는 모두 동, 동봉이 된다. 예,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출수구는 이렇게 작업이 될 거고요. <coughs> 뭐 육백 모델은 그렇습니다. 어, 일단 기본은 이렇게 형성이 되고요. 그 다음에 그 메쉬 필터죠. 뭐, 뭐, 뭐 해수용이나 담수용이나 요 사용은 똑같아요. 요걸 옵션으로 뭐 양말 필터 개수를 뭐 좀 더 하시고 싶은 분은 더 선택하셔도 되니까 뭐 나쁘지 않습니다. 담수 쪽에서도 슬러지들이 어차피 나오는 부분이라서 예, 괜찮을 것 같습니다. 뚜껑을 한번 열어볼까요? 뚜껑을 열면 어, 내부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죠. 어, 뭐 제로 제품이랑 많은 변화가 있는 건 아닌데 이제 격벽을 뭐 스키머에 구애받지 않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저희가 조금 체계적으로 한번 나눠봤어요. 그리고 수위 조절할 수 있는 수위 조절판은 뭐 제로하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뭐 동, 그 장착이 돼서 나간다는 점은 뭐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 양말 필터는 여기 첫 번째 칸에 이렇게 홈에다가 이렇게 꼽으시면 딱 맞게 들어가겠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어 뭐 그전 버전에도 보셨겠지만 어 에어 라인이에요. 에어. 예, 여기서 이제 어 댁에서 사용하시는 에어 펌프 같은 그 호스를 여기 연결해서 가동을 하시면 그 보시면 여기, 여기 칸, 여기 칸, 그 다음에 이번에는 중간, 예, 이렇게 세 군데에서 aeration이 폭기가 되는 그런 형태로 저희가 제작을 했습니다. 저희가 콩돌 같은 경우는 기본 제공이 되지 않고요. 요거는 고객님들께서 원하시는 뭐 지스나 뭐 여러 가지 제품들이 있죠. 그걸로 저희가 실리콘 호스로 조금 조금씩 다 빼, 빼뒀어요. 거기다가 꼽으시면 돼요. 그 중요한 거는 그 손이 들어가니까 네, 너무 뭐 안 들어가면 어떡해요 뭐 그런 걱정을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여과제 박스는 기존과 동일하게 어, 이렇게 손잡이까지 달린 좌측에 하나가 들어갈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 우측 그 맨 정면에서 봤을 때 좌측이죠. 맨 좌측에 또 하나가 들어갑니다. 그리고 이 부분은 음 저희가 뭐 여러모로 고민을 많이 했는 부분인데, 요거는 이제 그 양말 필터 칸 옆 공간이죠. 여기에 이제 들어가는 어 저희는 유동성 여과기라고 생각하고 만든 거예요. 왜냐면 예전 모델 같은 경우는 이 공간이 히터 공간이라서 되게 좁게 만들었었거든요. 그리고 바닥 쪽 빗살도 어 예전 같은 경우는 조금 부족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히터를 돌려도 어 온도가, 수조 온도가 잘 올라가지 않는다는 뭐 그런 피드백도 몇 번씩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이번에는 이쪽 중간 라인에도 저희가 aeration 라인을 저렇게 만들어 뒀어요. 여기 보이시겠나 모르겠다마는, 아, 보이, 보이시겠다, 그죠? 저기 저기에 콩돌 꼽고 어, 요 제품 유동성 여과기 요거를 집어넣으면, 네, 음, 음. 여기 볼트가 있어 가지고 어, 여기 볼트를 빼고 추후에는 요게 조금 더 좁아질 수 있겠습니다. 볼트 빼는 게 번거로울 수 있으니까 어, 이렇게 쑥 들어가죠. 어. 쑥 들어가면 이쪽 안에는 그 여, 여, 이쪽 여과 박스에는 상부에 뚜껑이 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여기에 볼트를 조금만 푸시고, 예, 이렇게 제껴 주시면 이렇게 빠져요, 뚜껑이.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뭐 좀 가볍게 많이 움직일 수 있는 유동성 여과제를 뭐 적당량 채워 주시고, 그 다음에 뚜껑을 다 닫으시고요. 뭐 그렇다고 꼭 유동성을 넣으시란 얘기는 아니에요. 뭐 미디어 같은 거 얇은 거 넣으셔도 상관은 없습니다. 그러면 저쪽 바닥 쪽에 저희가 구성해둔, 구성해둔 그 aeration 콩돌에서 나오는 그 에어로 인해서 요 안에 있는 가벼운 여과제들은 막 움직이기 시작할 거예요. 그죠? 근데 장단점이 있습니다. 유동성 여과기가. 이게 플라스틱 제품이 많을 건데, 물론 솜 같은 스펀지 같은 형태는 괜찮겠지만 플라스틱 같은 경우는 이게 회전을 하면서 뭔가 이렇게 플라스틱끼리 부딪히는 소음이 날 수도 있거든요. 그거는 고객님들께서 잘 판단해서 어, 사용하시면 될 것 같은데, 뭐 저 개인적으로는 뭐 스펀지 형태나 그런 형태로 된 유동성 여과지, 여과기를 채워 넣거나 아니면은 그냥 여과제를 채워 넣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거예요. 그래서 요거를 그대로 이쪽에 중간 칸에다 넣으시면, 예, 아주 효율적인, 어, 하나, 둘, 세 군데에서 어, 여러, 여러 부분에 대해서 뭐 aeration이라든지 이런 폭기가 올라가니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 히터는 여기 리턴 모터 칸, 여기 리턴 모터 칸 바로 옆에 보면은 여기 좁은 격벽이 있죠. 여기다가 히터를 장착하셔도 되거든요. 예, 그거는 여러분들께서 좀 잘 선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유동성 여과기는 육백 모델 뿐만이 아니고 어, 뭐 구백에 맞는, 그 다음에 사백오십, 삼백오십에 맞는, 어, 삼백오십은 아주 작아지겠죠, 그죠? 하지만 그렇게 구성을 해드린다는 거죠. 근데 요거는 별도 옵션에서 저희가 별도로 만들 거예요. 그러니까 필요 없으신 분들은 뭐 선택을 안 하셔도 되지만 한 번쯤은 돌려보고 싶다, 어, 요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선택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구백 모델 같은 경우는 굉장히 넓겠죠, 여과제 박스 자체 크기가. 일단 육백 모델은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기 뚜껑을 닫고, 어, 운영을 하시면, 뭐 클램프로 찝어서 운영을 하시면 뭐 아주 담수 쪽에서도 어, aeration을 sump 쪽으로 다 옮길 수 있는, 예, 수조 내에서 굳이 하지 않으셔도, 어, 괜찮을 만큼의 그런 역할을 할 수 있는 여과기니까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리고 구백 모델을 조금 자세하게 보여드리면은, 어, 네, 구백 모델은 저희가 원래는 없었어요, 라인업에. 근데 뭐 필요하신 분들도 음, 간혹가다 계시고 해서 구백 모델은 생각보다 굉장히 깁니다. 굉장히 길고 여과재, 여과재 부분도, 여과재 들어가는 부분도 굉장히 넓어요. 그래서 여과재가 굉장히 많이 들어갑니다. 사실은 제가 볼 때는 이게 구백 모델 같은 경우는 어, 상면 여과기보다 여과재가 훨씬 많이 들어가지 싶어요. 어, 개인적으로 봤을 때. 그만큼 어, 이 깊이도 깊고 어, 그 여과재 칸도 넓기 때문에 좀 많은 여과재를 운영하실 수 있는 또 여과기라고 생각해요. 또 뭐 상면 여과기도 좋지만 뭐, 뭐 수조 안에 이렇게 깔끔하게 콤팩트하게 세팅해 놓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거든요. 예. 그리고 요거는 뭐 나, 나중에 뭐 화이트 버전을 좋아하시는 분 계시면 화이트로도 주문 가능하니까요. 그건 추후에 이제 저희가 고민을 해보겠습니다. 당장은 화이트로 뭐, 뭐 색깔 선택이라든지 이런 건 없을 거예요. 네. <clears throat> 네, 일단 뭐 아주 심플하게 아주 깔끔하게 잘 만들어진 여과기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뭐 제작 그, 어, 물생활 하면서 예, 이렇게 좀 지저분 지저분하게 하지 마시고 이렇게 깔끔하게 예, 섬프의 모든 걸 다 넣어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물생활이 되길 바라겠습니다. 네, 하여튼 뭐 제품은 잘 만들어졌고요. 아, 그리고 참 여기 보시면 여기 이 파이프는 어, 외경이 육 파이짜리 아크릴 파이프인데요. 요게 에어펌프에 나오는 우레탄 호스나 투명 호스가 잘 안 들어간다고 하시는 분이 계신데, 그럴 땐 팁을 알려드릴게요. 저희가 요게 실리콘 호스거든요. 연결되어 있는 호스가 저희가 조금 어, 좀 여유 있게 해서 이렇게 꼽아 놔요, 여기다가. 그러니까 여기다가 투명 호스를 바로 꼽지 마시고 이 호스를 빼서 가지고 한 요 정도 마디 정도로 잘라서 요 호스를 다시 꼽으시고, 여기에다가 그 실리콘 호스를 조금 꼽은 다음에 그 실리콘 호스 안쪽에 예, 그 투명 호스라든지 우레탄 호스를 꼽으시면 훨씬 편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아니면 그냥 꼽으실 분은 그냥 꼽으셔도 상관없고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그 옆에 볼트 두 개가 이렇게 박혀 있는데, 그 고객분들께서 이건 뭐예요? 라고 물으시는 분이 간혹가다 계시더라고요. 이건 나중에 보충수통이라는 그 통을 만들면 여기 볼탑을 슬라이딩으로 볼탑 수위를 조절할 수 있게끔 저희가 한 브라켓을 저희가 미리 만들어 놨어요. 근데 앞전에 제로에서 말씀드린 시가렛 제로 설명도 그렇겠지만 <coughs> 어, 보충수통보다는 에이티오 시스템을 이용하는 것도 괜찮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일단 남겨뒀어요. 그래서 요거는 나중에 보충수통이나 뭐 이런 걸 안 쓰실 때는 여기에 끈 달린 지퍼백 같은 거 있죠. 뭐 여과재 망 그런 걸로 거기 활성탄이나 이런 거 조금 해서 매달아 놓으셔도 괜찮은 용도로 쓸 수 있을 겁니다.
네, 그까지 저희가 팁을 알려드렸고요. 어, 일단 뭐 유동성 여과기는 뭐, 음, 제가 볼 때는 아무런 뭐 전기라든지 뭐, 뭐 그런 게 따로 별도로 필요 없이 그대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사용하시기가 아주 편리하실 거예요. 그러니까 한번 그렇게도 한번 미디어 같은 것도 한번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요거 저희가 <clears throat> 예고하고 나서부터 해서 조금 시간이 걸렸지만 뭐 저희, 저희 나름대로는 뭐 어떻게든 조금 더 뭐 독특하거나 달라진 부분을 만들고 싶었기 때문에 시간이 좀 걸린 거라고 좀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고요. 이렇게 완성이 됐어요. 그 저희가 스토팜에다가 이제부터 그 정식으로 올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때까지 참고 기다리셨던 분이나 뭐 필요하신 분들은 뭐 저희 시가렛 내부 배면으로 한번 운영해 보시는 것도 뭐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수 있지 않을까, 예, 판단됩니다. 뭐 자세한 문의는 유선이나 또 궁금한 거 있으면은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요. 네, 하여튼 뭐 이렇게 저희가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럼 다음에 뭐 더 좋은 제품이 또 나오면은 그때 저희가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기 조심하시고, 예, 항상 건강하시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